전쟁, 이름만 들어도 무서운 단어입니다. 전쟁의 정의는 국가와 국가 또는 교전단체 사이에 무력을 사용하여 싸우는 것을 말합니다. 정의만 읽어도 전쟁을 아주 무시무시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점은 현재 진행 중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무차별적 폭격으로 인해 건물이 파괴되는 모습, 이로 인해 무고한 민간인들까지 피해를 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저희 조는 전쟁으로 인해 발생한 상처를 표현하기 위해 주제를 전쟁의 참상 남겨진 흔적으로 정하였습니다. 저희 조는 크게 이 네 가지 순서로 조형물 제작을 하였습니다. 저희 조가 모형 제작 계획할 때 고려한 점입니다. 다음으로는 거푸집 만드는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저희 조가 우드락으로 거푸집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거푸집을 만든 뒤 모르타르 타설하는 과정으로 넘어갔습니다. 타설할 때는 아이에스오 육칠구 규정인 일 대 삼 대 오십 퍼센트를 따랐습니다. 저희 조는 믹서기를 이용하여 타설하였으며 거푸집 타설 후 모퉁이 부분에 철근을 넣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로 드라이버로 먼저 구멍을 뚫은 다음 나무 꼬치를 이용해 모르타르에 구멍이 유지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루 동안 양생시킨 후 거푸집을 제거하면서 망치로 모퉁이를 부셔 전에 설치한 철근이 드러나도록 하였으며 총격으로 인한 피해를 더 잘 나타내기 위해 벽의 일부도 부셨습니다. 이렇게 모르타르의 모양이 만들어져 내부 공간을 꾸미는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이 완성본입니다. 저희 조가 이 조형물에서 표현하고 싶었던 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파란색 지붕 건물 내부에는 하얀색 사람이 군인들을 피해 숨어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주위를 보면 하얀색을 제외한 사람들은 군인에 의해 죽임을 당하거나 포박당한 상태입니다. 숨어있는 하얀색 사람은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람이 가까울 때마다 불안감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에 사람이 가까울수록 불안감이 커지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조형물 뒷문 쪽에 사람이 가까울 때마다 붉은색 조명이 켜지도록 아두이노를 설정하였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 군인 모형이 뒷문 쪽으로 가까이 가면 붉은색 조명이 켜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르타르의 구멍 뚫기 및 일부분을 파괴하여 총격으로 인해 피해받은 건물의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과 같이 아두이노를 이용해 조명이 영 점 영구 초 간격으로 깜빡이게 설정하여 총이 발사할 때 나오는 불빛을 표현하였습니다.
하얀색 조명이 계속 깜빡이는 것은 총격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이며 이로 인해 건물은 점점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총알 자국이 남는 벽과 무너진 구조물, 군인을 피해 숨어있는 사람들의 불안감은 우리에게 남겨지는 상처입니다. 저희가 이 조형물을 통해 전달하고 싶은 점은 전쟁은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전쟁은 끝없는 파괴와 고통만을 남기며 전쟁이 끝나도 오랫동안 상처는 남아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전쟁을 멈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